원고의 남자친구는 상간남 소송을 해서 위자료를 받았잖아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똑같이 바람을 폈는데 한 명은 위자료가 인정이 됐고 한 명은 위자료가 인정이 안 됐어요. 이건 차이가 뭐냐면요. 안녕하세요. 이혼 전문 박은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요, 부부가 이혼을 했을 때, 외도로 인해서 이혼을 했을 때 혼인관계 파탄에 따른 정신적 고통으로 내 배우자와 외도를 한 상간자에 대해서 상간소송을 하고 많이들 하시고 그게 인정이 되잖아요, 보통은. 근데 인정이 안 되는 예들이 종종 있고, 최근자 대법원 판례도 있지만 제가 수행한 사건에서도 특이한 케이스가 있어서 내용을 설명을 드려야겠다 싶어서 하는 거고, 조금 어려울 수는 있는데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 사실은 우리 피디가 이런 컨텐츠를 하는 걸 싫어해요. 왜냐면 어렵기도 하고 조회수가 잘 안 나오거든요. 근데 나는 조회수에 연연하지 않잖아. 그래서 단 몇 분이라도 소중한 정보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부부가 이혼 소송을 했어요. 서로 유책을 주장하는 거야. 서로 위자료 청구를 하고, 그 위자료 청구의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이혼 소송에서 위자료 청구를 하면서 혼인관계 파탄이 너 때문이다라고 하면서 뭐 한 가지만 주장하는 경우보다는 서너 가지 여러 개를 주장을 하고, 그 중에서 이제 보통 많은 것들이 배우자의 부정행위를 이유로 해서 그 중에 하나가 중요한 사유가 되지 않습니까? 배우자가 바람을 폈어. 그래서 이혼 소송을 했지. 배우자가 나를 상대로 해가지고 반소를 제기를 했어. 내가 오히려 피해자라고 하면서 나를 유책으로 몰면서 너도 바람 피지 않았느냐. 이 맞바람 사건이 사실은 많거든요. 근데 나는 뭐 바람을 핀 적이 없고, 만약에 그거를 뭐 피웠다고 하더라도 네가 먼저 바람을 펴서 이미 혼인관계가 파탄된 이후에 내가 새로운 이성 친구를 만난 것이다 라면서 반론을 제기하면서 오히려 내가 역으로 이제 반소를 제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서로 진흙탕 싸움이 되는 사건이거든요. 일단 이제 내가 생각하는 거지. 아, 저 인간이 바람을 폈구만 라고 해가지고 이혼 소송을 제기를 하면서 상간자 소송을 별도로 진행을 많이 하거든요. 똑같은 가정법원에다가 이혼소송 제기하고, 그 다음에 상간자를 상대로 해가지고 상간소송을 제기해가지고 별개의 소송이 투 트랙으로 가게 한단 말이죠. 배우자가 외도했으니까 이제 뭐 변호사 말로는 질 이유가 없대. 그래서 상간소송도 위자료가 나올 거고 당연히 이혼소송도 위자료가 나올 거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 내가 약간 이제 변호사를 속인 부분이 있어. 나도 약간 조금 부적절한 행위를 좀 했거든. 뭐 자기는 이제 혼인관계 파탄 이후에 했다 뭐 서로 그러는 거예요. 서로. 어? 이게 자신감 있게 소송을, 이혼 소송을 수행하던 변호사가 이제 약간 어 선생님 말씀이 다르신데요 하면서 얘기를 들어보면은 어 선생님 그럼 좀 상황이 달라질 수 있다. 어, 위자료가 우리가 청구를 해도 기각이 될 수 있다. 그럼 좀 약간 또 두려운 거죠. 실제로 이혼 소송을 막 진행을 하다 보니까 최종적으로 판사가 서로의 위자료를 쌍방 기각을 시켰어. 너도 바람 폈고 너도 바람 폈고 하니까 이 혼인관계 파탄에는 동등한 유책이 있어. 그러니까 원고 네가 청구하는 위자료도 기각, 피고 네가 청구하는 위자료도 다 기각된 거야. 그 서로 위자료 없는 거야. 너는 똑같이 잘못을 했으니까. 그래서 위자료가 기각이 됐어요. 그쵸? 이혼 판결이 그렇게 끝났어. 그러면 나머지 이제 상간소송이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상간소송은 이제 자기가 생각하는 게 아, 명백히 바람을 폈기 때문에 나는 상간소송을 응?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해. 그리고 나랑 바람 핀 사람 있잖아요. 내가 만약에 아내라고 하면은 나랑 바람핀 사람도 배우자가 나한테 이혼소송 반소를 하면서 그 남자한테도 상간남 소송을 해가지고 상간남 소송을 이겼어. 그래가지고 심지어 어, 위자료를 받았어. 나도 똑같은 입장이죠. 나도 상간녀 소송 할 수 있잖아요. 그럼 우리 남편의 여자친구한테도 내가 상간녀 소송을 해서 받겠다라고 하는 게 공평의 원칙상 그렇게 될 것 같죠. 그렇죠? 근데 상간소송이 기각이 났어. 이혼소송에서 서로의 위자료가 기각된 사건이 확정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진행된 상간녀 소송은 패소 판결을 받았어. 저도 이제 수행한 사건 중에서 그런 사건이 있었고 대법원 판례에서도 최근에 난 사건인데 조금 어렵기는 한데요. 이게 대법원에서 어떤 법리를 쓰였냐면은 이혼 사건을 보니까 서로 상대방에 대해서 혼인 파탄의 원인의 책임을 물으면서 위자료를 청구했지만 위자료가 쌍방 다 기각됐어. 그러면은 이게 위자료라는 게 상대방에 대해서 손해배상 채권이고 상대방 입장에서 손해배상 의무가 되겠죠. 근데 서로 기각이 됐으면은 원칙적으로 얘들아 봤을 때 손해배상 의무가 처음부터 생기지 않은 꼴로 보는 거예요. 이거 좀 어려운 말인데, 그러면은 외도를 했다는 너의 배우자한테는 손해배상 의무가 생기지 않았는데 그럼 부정행위를 같이 한 상간자는 손해배상 의무가 있는 거야? 그건 이상하지 않니? 너의 배우자한테 혼인 파탄의 책임을 물을 수 없는 이상 그 너의 배우자와 상간행위를 했더라도 그 상간자에게도 손해배상 의무가 발생하지 않아. 그러니까 너가 상간녀 소송을 해도 그거는 어, 이유가 없단다. 좀 어려운 말입니다. 응, 패소. 또 하나의 이유는 뭐냐면은 그래 그래 뭐 생각을 해보자. 그래서 서로 부부끼리는 위자료가 없는 걸로 했어. 그래서 끝났다? 근데 어, 아내가 상간녀를 상대로 해가지고 추후에 상간소송을 해서 위자료를 받았단 말이지. 그쵸? 그러면은 그 상간녀 입장에서는 자기가 억울하니까 어떻게 돼요? 자기의 남자친구나 전 남자친구를 상대로 해서 구상금 청구를 할 수 있잖아요. 상간녀가 지급한 위자료 중에서 상당 부분을 다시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구상금으로. 그쵸? 후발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상간녀가 전 남편한테 구상금을 청구해서 어찌됐든 그냥 경제적인 손해를 입게 됐잖아. 이거는 불평등한 거야. 서로 없는 걸로 했는데, 위자료 책임 없는 걸로 했는데 후발적인 사유로 인해서 구상금 청구가 들어와서 남편한테, 너의 남편에게 어, 일종의 손해배상 책임이 다시 인정된 꼴이니 앞에 판결에서 서로 위자료 책임이 없다고 한 것과 어긋나, 형평에 어긋나, 그래서 불평등한 거야 라고, 좀 어려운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 이유로, 두 가지 이유로 해가지고 후발적으로 이루어진 상간소송은 패소되는 게 요즘에 특이한 판례인 거죠. 근데요, 여기서 의문이 있지 않습니까? 원고의 남자친구는 상간남 소송을 해서 위자료를 받았잖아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똑같이 바람을 폈는데 한 명은 위자료가 인정이 됐고 한 명은 위자료가 인정이 안 됐어요. 이건 차이가 뭐냐면요, 이혼 소송이 중간에 진행 중인 과정에서 이미 상간남 소송을 해서 판결을 이미 받았어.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보통은 이제 판사님들 이거는 성격이 급한 판사님들이 이런 거야. 이혼 소송 중인 사건에서 상간소송이 들어왔을 때 사실은 원칙적으로는 이혼 사건이 어떻게 진행되고 어떻게 판결이 나는지 기다렸다가 상간소송을 판결을 내리는 게 원칙입니다. 근데 이혼소송이 이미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이 상간소송을 진행하는 판사님은 그래, 너네 이혼은 되겠지. 보니까 명백하게 외도를 했어. 아내가 외도를 명백하게 했네. 얘네들은 이혼 소송이 진행 중이고 이혼이 될 거기 때문에 혼인관계 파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조금 살펴보지 않은 거예요. 구체적으로 살펴봤고 만약에 판결을 기다렸으면은 서로의 유책으로 인해서 위자료가 쌍방 기각되는 판결이 났고 그 다음에 상간소송을 진행을 했으면 아마 이 사건도 상간소송에서 기각이 났을 텐데 판사님이 기다리지 않고 얘네 그냥 이혼소송 하고 있네? 그래, 이혼이 되나 보다. 너는 명백하게 외도를 했구나 라고 해서 그냥 위자료를 인정해버린 거야. 근데 서로 맞바람 폈는데 쌍방의 위자료가 기각이 됐어. 그러니까 후발적으로 진행된 상간소송에서는 이혼 판결문을 자세히 보니까 서로의 유책이네. 그래서 위자료가 쌍방 기각이 됐네. 그랬을 경우에 상간자한테 책임을 물을 수가 없잖아, 얘들아. 그래서 기각이 된 거예요. 이 차이점을 확실히 아셔야 되죠. 그러면 우리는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혼을 하면서 이혼 판결이 어떻게 나는지 지켜보는 게 맞겠죠. 지켜보고 이혼소송 진행 중인데 판사가 판결을 막 내리려고 해요. 우리 상간소송에서 이혼소송이라는 이유로. 그러면은 아까 선례처럼 위자료 판결이 나겠죠. 그럼 나는 피고로서 스톱을 시켜야 되겠죠. 판사님, 이런 이런 내용이 있고 서로의 유책에 의해서 다투고 있으니까 이 이혼 소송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판결이 어떻게 나는지, 과연 이들의 위자료는 어떻게 인정되는지에 따라서 나의 위자료 발생 여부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기다려주세요. 스톱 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최근에 올해 상반기에 기각시킨 판결도 똑같아. 누구의 잘잘못을 떠나서 둘이 이제 이성 친구가 있었어요. 사이가 안 좋고 그렇게 하니까 서로 이성 친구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서로 이혼 소송을 제기를 했어. 그래서 이혼은 되는 거였죠. 그래서 뭐 이것저것 심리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남편분이 이혼 소송 중에 상간남 소송을 먼저 한 거야. 근데 이 상간남 소송을 진행하는 가정법원 판사님이 이 이혼소송의 결과를 기다리지 않고 그냥 상간소송 위자료를 인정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혼 판결이 나는데 이혼 판결에서는 쌍방 위자료 기각이 났단 말이야. 그러면은 아내 입장에서는 내 배우자의 여자친구를 상대로 상간녀 소송을 했을 때 청구가 기각되겠죠. 대법원 판례도 그랬는데요. 제가 수행했던 사건에서도 이렇게 또 희비가 엇갈리는 판결이 있었으니까 나도 바람 폈고 너도 바람 폈다. 이런 경우에 상간소송은 굉장히 시점이나 판결의 그 일시가 이혼소송하고 굉장히 중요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굉장히 좀 세세하게 따져봐야 된다. 되게 중요한 내용이기도 하고 이게 잘 이해가 됐을지 모르겠는데 결론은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이혼소송과 함께 상간소송을 했을 때에는 어떻게 돼야 돼? 빨리 뭔가 판결을 내려달라고 하는 쪽이 맞고, 내가 소송을 당했으면은 진행 과정을 살펴보고 판결문을 좀 봐야겠다라고 스톱 시켜주십시오라고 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서로 입장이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만 좀 이렇게 서로 희비가 엇갈리는 게 있으니까 이번에 대법원 판례도 나온 김에 설명을 해봤는데 좀 어렵습니다, 사실은. 이혼소송에서 쌍방 위자료가 기각됐을 경우에 그 이후에 진행되는 상간소송도 패소할 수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